여러분 안녕하세요. 피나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여러분들 미키마우스 좋아하시나요? 1928년에 태어난 미키마우스는 벌써 올해로 88살의 할아버지가 되어버렸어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미키마우스 인형들 몇 가지 소개를 해보고 그리고 미키마우스에 대한 이야기들도 함께 나눠볼게요. 월트 디즈니가 아주 가난하던 시절에 하숙집 천장에 있는 쥐들을 보고 미키마우스 캐릭터를 만들었다라는 이야기는 루머고요. 사실 미키마우스의 원조격이 되는 캐릭터가 있었어요. 바로 토끼 오스왈드라는 캐릭터예요. 행운의 토끼 오스왈드는 월트 디즈니와 어브이웍스가 함께 제작한 작품으로 당시 크게 히트를 친 작품이었어요. 하지만 월트는 배급사와의 갈등으로 오스왈드의 판권을 전부 빼앗겼는데 그 후에 토끼 오스왈드를 본따서 만들어진 새 캐릭터가 바로 지금의 미키마우스예요. 머지않아 세 편의 미키마우스 애니메이션이 완성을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미키마우스 애니메이션 중 최초로 사운드가 입혀진 유성 만화영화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증기선 윌리예요. 세계 최초의 유성 만화영화인 만큼 엄청난 흥행을 거두었어요. 1928년 11월 18일은 증기선 윌리가 뉴욕의 콜로니 극장에서 처음으로 상영을 한 날인데요. 이날이 미키마우스의 공식 생일로 지정되었습니다. 미키마우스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요? 원래 월트 디즈니는 미키마우스의 이름을 모티머 마우스라는 이름으로 지을 예정이었대요. 그런데 그의 아내의 반대로 지금의 미키마우스라는 이름을 선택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대신에 모티머 마우스라는 이름은요, 미키의 라이벌 캐릭터로 등장하게 됩니다.
Wow! If it ain't my old sweetie, Minnie Mouse.
저기 보이시죠? 키 크고 건장한 체격에 아주 못되게 생긴 쥐가 바로 모티머 마우스예요. 미니마우스를 사이에 두고 미키와 대립을 하는 캐릭터죠. 미키의 라이벌이란 제목의 에피소드인데요. 한번 시간 나실 때 찾아보세요.
미키마우스가 탄생시킨 희대의 커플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너무 유명한 이야기라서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1977년부터 미키마우스의 성우로 활동했던 웨인 올와인은 미니마우스의 성우인 루시 테일러와 실제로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들이 식을 올린 1991년부터 죽을 때까지 함께했다고 합니다. 로맨틱한 이 부부의 이야기가 미키마우스 팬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유명해졌고, 부부는 함께 디즈니 레전드 명단에 올라 지금까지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고 있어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으로는 제가 가지고 있는 미키마우스 인형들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먼저 소개해드릴 인형은 1950년대에 제작된 미키마우스 미니마우스 인형이에요. 고무로 만들어진 squeak toy로 그 명성이 자자했던 미국의 설루버사에서 만들어진 인형인데요. 다음은 미니마우스를 보여드릴게요. 왼쪽 귀에 리본을 묶을 수 있는 작은 구멍이 있어요. 다음은 60년대에 만들어진 미키마우스 rubber doll이에요. 고무로 만들어진 하얀색 해군 모자를 쓰고 있어요. 셔츠에 자기 이니셜도 달고 있고요.
Why can't we parlez-vous like other sweethearts do? I want a kiss or two
궁디팡팡. 얘네들은 친근한 생김새죠? 1968년에 만들어진 월트 디즈니 미키 미니 마우스 인형이에요. 미키 먼저 살펴볼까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고요. 목과 팔다리가 움직이는 인형이에요. 목이랑 신발에 월트 디즈니 각인이 되어 있네요. 다음은 미니마우스예요. 미니의 트레이드마크인 빨간색 리본이 머리띠처럼 둘려있고요. 꼬리도 움직여요. 마지막으로 요 작은 미니마우스 인형은 1970년대 월트 디즈니에서 만들어졌어요. 아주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페인팅도 선명하죠?
Why can't we parlez-vous like other sweethearts do? I want a kiss or two from our
같은 미키마우스지만 만들어진 회사별로 시대별로 생김새가 다 달라요. 그래도 전부 귀엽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이야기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올드패션피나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관심 있던 캐릭터, 인형, 영화 상관없이 댓글로 이야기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해서 더 좋은 컨텐츠로 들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Old Passion Pina.